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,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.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오디오테크니카 엘피 일이공 엑스 유에스비 실버 턴테이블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슈프림 감성을 담은 이 턴테이블은 뛰어난 성능과 유에스비 연결로 편리함까지 갖췄습니다. 사십삼만 천사백팔십 원으로 특별한 음악 생활을 시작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의 브리츠 프리미엄 턴테이블 스피커가 놀라운 가격으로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십구만 이십 원에 만나보세요. 감각적인 혼합 색상과 올인원 기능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따뜻한 우드 디자인이 돋보이는 사운드룩 턴테이블로 아날로그 감성을 즐겨보세요. SLT 이공삼공 PRO 모델이 십오만 칠천 원의 특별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슈프림 턴테이블 못지않은 멋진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건담 피규어의 품격을 높여줄 자동 회전 턴테이블. 멋진 전시, 유튜브 촬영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오 인치 사이즈로 소중한 소품을 더욱 돋보이게 지금 바로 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웨이브 물멍 무드등 스피커로 감성 충전. 턴테이블 디자인과 블루투스 기능으로 멋과 음악을 동시에 즐기세요. 은은한 조명 아래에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